그 교육받고 같이 했던 거에 대해서.
안녕하세요. 국회의원 김영대입니다. 거버넌스 센터가 벌써 이십 년이 됐네요. 우리 이영용 센터장님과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 정말 어, 대단하신 열정입니다. 어, 저 함께 하겠습니다. 어, 거버넌스라고 하는 개념이 이제 우리 사회 일반화 되는데 어, 센터가 정말 큰 역할을 해왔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본회의가 있고 어, 아시다시피 선거제도 개혁과 관련돼서 어, 전원위원회 일정 등이 있어서 어, 함께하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마음을 보냅니다. 어, 거버넌스 센터가 꿈꾸는 새로운 그런 대한민국의 미래가 결국 우리 어, 시민들의 참여 속에 저는 활짝 꽃필 거라고 믿습니다. 어, 늘 응원하고 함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 이천삼 년도로 기억됩니다. 민간협력 포럼이 처음 시작됐습니다. 그로부터 이제 이십여 년이 흘렀습니다. 유월 사일 날이 그 이십 주년이 되는 날인데요. 민간협력 포럼의 출발과 함께 우리나라에 있어서도 거버넌스 운동이 본격화되지 않았는가 이렇게 좀 자부해 봅니다. 여러 가지 정기 포럼이라든가 또 현장 탐방 행사, 또 부설 기관이었던 그 뉴 거버넌스 연구센터 이런 것들을 설립해서 활동들을 했었고, 민간협력 우수사례 공모대들을 개최를 시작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초기에 우리 사회 거버넌스를 널리 알리고 확산시키는데 저희 나름대로 이 거버넌스라는 용어가 처음에는 사실 굉장히 낯설었던 걸로 우리 한국 사회가 기억이 되는데, 저희들이 노력도 한 일조가 돼서 어느 정도 거버넌스가 이제 공공이나 민간 모든 영역에 걸쳐서 많이 정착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이제 거버넌스 센터 출범 이십 주년의 해를 맞이해서 작년 말에 관계된 분들로 해서 이십 주년 행사 티에프티가 구성됐고, 올해는 이십 주년 기념사업 준비를 위한 이제 첫 번째 자리로서 오늘 이 행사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거버넌스 지방정치론 펼치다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행사의 이제 메-, 메인 행사죠. 어, 거버넌스 향연의 자리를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민주주의가 발전한다는 것은 권력의 질과 내용이 진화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못한 사회나 국가는 비록 외형을 민주주의 제도로 갖추고 있다 하더라도 진정한 민주주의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것이 거버넌스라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거버넌스의 여러 틀거리들이 마련된 것은 대단한 진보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거버넌스의 문화를 창조하고 보편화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저는 거버넌스라고 그러는 게 상당히 대중성 있는 용어와 동시에 특수성 있는 용어다, 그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거버넌스는 어떻든 국가 발전, 사회 발전, 나아가서는 공동체 발전이라고 그러는 하나의 그 원대한 목표를 가지고 있다, 그렇게 지금 저는 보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과 같이 거버넌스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중요한 역할을 하실 것으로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소위 가버넌스라고 그러면은 정치하는 사람들은 뭐 국가 운영 체계, 기업하는 사람들은 기업 지배구조. 근데 이게 사실 틀린 얘기죠. 이 가버넌스라고 그러면 사실은 좀 수평적인 관계 속에서 같이 일하는, 일해 나가는 겁니다. 우리가 좀 제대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다름 아닌 정치 경제 체제 혁신에 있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대표 체계라든지 조정 체계를 좀 바꿀 수 있는 과감한 안을 우리 거버넌스 센터가 좀 만들어내서 얘기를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먼저 어, 거버넌스 센터 어, 설립 이십 주년 축하드리고요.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정치는 현장에 있고 현장은 지방정치가 가장 잘 알고 잘 하는 부분입니다. 따라서 대한민국의 정치 혁신은 지방정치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국민들의 신뢰를 받고 잘 활동하는 지방의원은 특별공천을 통해 국회의원으로 공천할 필요가 있습니다. 계파나 친소관계가 아니라 국민을 위한 정치를 위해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지난해 지속가능발전 기본법이라는 게 통과가 되면서 이 업무를 담당하는 담당 팀장이 올해 이월 이십오일 날 발령이 났습니다. 공석이었던 거죠. 저희가 거버넌스를 하고 싶은데, 협치를 하고 싶은데 파트너가 없어요. <laughs> 표류하는 이런 경험들을 하고 있었던 거거든요. 어, 거버넌스, 지속가능 발전에 대해서 어, 아직 많이 모르는 이런 행정의 담당자들과 일을 해야 하는 답답함들이 여전히 있습니다. 이십 년 전에 처음 시작하셨다면 얼마나 더 하셨겠어요.
어, 미래 사회는요, 개인과 공동체 그리고 사회와 시스템이 병행하고 공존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사회를 구현하기 위해서는요, 우리는 거버넌스의 개념을 보다 적극적으로 수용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 거버넌스를 견인할 수 있는 좋은 리더십을 만들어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잘 준비된 리더십이 미래 사회의 성공적인 거버넌스를 견인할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은 둘의 시너지를 통해서 저는 사회가 진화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바이러스 위기도 생기고 글로벌하게 이 거버넌스가 매우 취약하다는 얘기도 이제 우리가 알게 됐고, 또 환경에 대응하는 능력도 또 전 세계가 함께해야 하는 문제도 있고, 그리고 디지털 경제로 들어가면서 우리가 또 그 변화의 혁신성에 빨리 따라가야 하는 문제도 있고, 다양한 또 변화에 놓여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변화에 맞춰서 다시 한번 거버넌스가 새로운 거버넌스로 변해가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거버넌스가 보다 취약한 것보다 더 단단하고 더 안정적이고 정치도 분열 안 되게 이런 체제로 좀 가야지 다가오는 미래의 문제들을 잘 해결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 노력과 그 준비를 잘 해서 미래 세대와 함께 청년 정치들이 좋은 거버넌스를 구축해 나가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제 청년 세대에게만큼은 거버넌스 인식의 중요성을 제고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청년 참여율 제고를 위해서 결국에는 재미있는 프로그램을 기획해야 됩니다. 어, 여기서 핵심은 진짜 재밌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나라 거버넌스 역사가 그렇게 길지 않은 만큼 타국가 사례와의 비교도 필요할 것이고요. 뭐 그런 방향을 통해서 발전 방향을 함께 모색하는 데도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다양한 노력들이 전제됐을 때 저는 비로소 대한민국의 거버넌스는 더욱 성숙해지고 발전 가능성을 우리가 훨씬 더 쉽게 예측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거버넌스는 운동입니다. 저희들은 보다 포괄적인 사회운동, 그리고 함께 꿈꾸고 함께 나아가는 보다 인간다운 미래를 만들기 위한 운동, 부드럽고 차분하지만 그러나 치열한 혁명 이상의 혁명으로서 거버넌스를 이해해왔습니다. 다양한 주체들과 함께 온 지나온 이십 년의 시간을 겪으면서 이 생각 그리고 이 믿음은 단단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운 이십 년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창립일이 있는 유월경에 이십 년 기념 세미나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올해가 가기 전에 새로운 이십 년의 비전을 준비해서 기념식을 가질 계획입니다. 거버넌스 국가를 향해서 길을 찾고 한 걸음 두 걸음 나아가려고 합니다. 그 길에 함께 해주시고 마음을 모아주시기를 청드립니다.